안녕하세요. 비 오는 날 좀 산행을 하게 됐습니다. 어, 굉장히 미끄럽네요. 자, 여기 잔가지에 붙어있는 버섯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자, 꼭 무슨 치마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자, 이 치마처럼 생겨서 그런지 몰라도 이 치마버섯이라고 합니다. 아, 치마버섯과 치마버섯 속의 버섯인데요. 뭐 백색, 회색, 회갈색으로 이제 보통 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좀 약간 보랏빛이 도는 것 같아요. 어, 털이 좀 나 있죠. 어, 털이 좀 빽빽하게 나 있고요. 어, 모양은 부채 모양이나 이렇게 치마 모양. 그래서 아마 이제 치마 버섯이라고 한 것 같은데, 여기가 이게 나무가 버드나무 죽은 가지 같은데요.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좀 약간 크네요. 자, 이제 크기는 이 환경이 좋으면 요, 요 정도가 지금 대략 그 정도 돼 보이는데 한 삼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고요. 그 외에는 좀 작아 보이는데, 그리고 이제 갓 둘레가 지금 보면은 주름살이 있죠. 그 주름살 수만큼 이렇게 갈라져 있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평상시에는 잘 보이지 않을 만큼 사실 이게 건조할 때는요, 바싹 움츠러져 있어요. 그래서 잘 안 보입니다. 습기가 많으면 이렇게 쫙 펴져 가지고 어, 이렇게 아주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뒤에 주름살을 좀 보실까요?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보면은 진짜 부채살 갈라지듯 돼 있죠. 예, 그래서 더 어, 굉장히 뒷모습이 훨씬 더 예쁜, 저는 예쁘다고 그러는데요. 이게 움츠려 있을 때는 잘 볼 수가 없는데, 이렇게 축축하고 비가 오고 그러면은 어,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조직은 가죽줄이고요. 주름살은 백색에 가까웠죠. 예, 밝은, 밝은 색입니다. 발생하는 곳을 살펴보면요, 이렇게 좀 축축한 곳, 그리고 이제 그런 고사목 잔가지에 활엽수에 주로 많이 붙는 것 같아요. 이게 나무를 부여하는 부후성 또 버섯이기도 합니다. 이게 맞나요? 근데 벚나무가? 벚나무 같아요. 자, 이게 지금 비 맞아서 색깔이 좀 바란 건지 평상시는 더 밝아 보이거든요. 흰색에 가깝게 보이는데, 자, 이게 이제 치마버섯은 작지만 강력한 아주 놀라운 효능들이 있습니다. 예, 보통은 식용 불가로 되어 있는데요. 어, 최근에는 식용 가능하다고 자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양강장제로 알려지면서 아마 관심이 집중되는 것 같고요. 예, 좀 작아서 먹기는 사실은 좀 그렇죠. 예, 약용으로 한다는 건 몰라도 먹는 거는 이 식용 여부거든요. 자, 어리, 이제 식용은 어렸을 때 가능하고요. 자, 이제 성분은 베타글루칸하고 뭐 시조팔란이라고도 하고요. 시, 아, 시조피란이라고도 하고, 어, 시조필란이라고도 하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어, 항종양, 면역 강화, 상처치유, 항산화 작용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의 그 원난성에서는 백삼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건강에 아마 아주 굉장히 도움이 된다 해서 아마 그렇게 불려진 것 같기도 합니다. 효능은 이제 알려진 효능을 좀 살펴보면요. 어, 피부세포 성장 생성을 촉진한다고 그래요. 피부를 그 탄력 있게 하고 피로를 굉장히 빨리 이렇게 회복을 시켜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면역을 좀 높이고요. 혈, 설, 어, 혈청 수치를 높이는데요. 그게 아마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상처 재생 효과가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그 암세포 전이를 현저하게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피부 탄력과 이제 보습력 효과가 있고요. 어, 화상 치유나 상처 치유에도 아주 뛰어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어, 이렇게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자양강장 효과가 있어가지고 허약 체질에도 예, 좋다고 합니다. 아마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 화장품 원료로도 어, 사용이 되는 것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식용 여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외국에서 식용을 하나 봐요. 국내보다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어, 식용을 할 수 있다 없다. 식용은 이제 어린 것만 가능합니다. 이 약용은 뭐 외국이나 우리나라 똑같은 것 같고요. 음용 방법은 채취를 한 버섯을 쪄서 말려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십 그램 전후로 차로 이렇게 달여서 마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굉장히 쉽죠. 어, 요즘은 아주 최고로 주목받고 있는 버섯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면 뒷면을 다 보여드렸는데 뒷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기억할 만큼 딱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재미있는 버섯이기도 하고 또 아름답기도 해요. 이런 거는 좀 이중으로 이렇게 나 있는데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저는 참 이쁘다고 표현하거든요. 산에 오면 이거 보면 참 재밌습니다. 자, 치마버섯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